말뚝 시원. 도시의 거대한 돌벽들은 그를 쓸쓸히 늘어서 좁은 골목길로 몰아넣었다. 사람들은 추운 바람처럼 그의 존재를 스쳐갈 뿐 어느 하나 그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. 아드나티2650 아드미를때 해군 복부 아래에 묻힌 이들을 기억하고 추모합시다. 그들에게 덮어줄 외투를 준비해주세요. 이틀 뒤 새벽에 뵐게요. 말뚝 시워로 아드 미 러티 이 르고 농도가 뒤라들지않창 장애, 친구, 친척, 시인 이라도 하듯이 도랑 뒤분신을했 어? 말뚝 시원하고 말뚝 시너 yeah! 지난번에 범인 한신간 말뚝 구워 놓았 지. 어 제대로 검열한 거 맞아? 출판이랑 유통 금지해서 정서 넘겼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너무 운게 없는데 뭐? 아카키 아카키 새끼 씨. 잘 들어 이책 계속 연재되고 있어 작가가 누구인지부터 빨리 알아내야 돼이 책이랑 엮인 새끼들 전부 다소환조사 해야 된다고 알겠지? 우리 잘못하면 다 죽어. 난 일단 상부에 보고부터 할게.